우리 성도님들 혹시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를 알고 계시나요? 네, 세 마리 아기 돼지가 나옵니다. 네, 한, 한 마리는, 네, 한 마리는 집으로, 한 마리는 판자로, 한 마리는 벽돌로 집을 지었는데 늑대가 나타나서 후 하는 바로 그 얘기입니다. 어느 날 유치원에서 선생님과 아이들이 함께 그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선생님들이 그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해줍니다. 아기 돼지 삼형제가 각각 집을 짓기 위해서 재료를 구하러 갔어요. 한 아기 돼지는 집으로 집을 짓기 위해서 구하, 재료를 구하러 갔습니다. 저 언덕에 보니까는 바로 집이 이만큼 쌓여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집에 가서 집을 얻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돼지는 그 집이 쌓여져 있는 집주인에 찾아갔어요. 그리고 문을 똑똑똑 두들겨 나가서 집주인 나길래 안녕하세요. 제가 저기다가 집으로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 혹시 이 집을 좀 주시겠어요? 그랬더니 이 광경을 본 집주인이 뭐라고 했는지 아나요? 하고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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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한 아이가 대답하는 것이에요. 어머머, 말하는 돼지가 있네 하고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네, 어머, 돼지가 말을 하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느냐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내 앞에 있는 말하는 돼지가 있는 것을 보느냐, 아니면 나에게 무엇을 구하러 온 사람을 보느냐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한 명의 맹인이 등장합니다. 우리의 말씀 속에는 예수님이 맹인을 고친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등장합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는 그 이야기와 맹인 바디오의, 바디매오에게 이야기 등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맹인 고친 이야기에 강조점을 보면은 그들의 믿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맹인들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께 자기 자신을 고쳐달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믿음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을 붙잡고 애열하며 예수님께 눈을 뜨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우리 말씀에는 전혀 다른 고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맹인을 고쳐주실 때에 단번에 눈을 뜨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두 번에 걸쳐서 눈을 뜨게 해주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치료하실 때에 안수하시거나 말씀으로 명하시는데 오늘 이 맹인에게는 눈에 침을 뱉으시고 안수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왜 이렇게 하셨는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맹인의 등장도 참으로 독특합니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 맹인은 자신이 치료를 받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 사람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어디 예수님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볼까 하는 심산으로 그들이 한 행동입니다. 이 벳새다 사람들은 신앙적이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들은 전혀 신앙적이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많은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맹인의 손을 붙잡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이 맹인의 눈에 침을 뱉으십니다. 우리가 모기에 물리면은 그곳에 십자가를 긋고 침을 바르고 합니다. 네, 예수님도 그같이 침을 바르심으로써 이 맹인의 병을 고치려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귀먹고 어두, 어두, 어눌한 자를 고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에서 떠나서 손가락을 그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혀에 손을 대시며, 또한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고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그리고 실로암 못으로 가서 씻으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치료하실 때 가끔 침을 사용하셨습니다. 어느 전승에 따르면은 이렇게 침을 바르는 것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 이끌려서 온 이 맹인에게 이 맹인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는 이 맹인에게 안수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다가가 그를 만지시고 그에게 안수하시며 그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맹인에게 무엇이 보이냐고 물으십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자신이 치료한 사람에게 이런 식으로 질문한 적이 없으십니다. 이제 들리느냐, 이제 열이 좀 내려갔느냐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으신 것입니다. 아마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은 자신의 행동이 자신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일 것입니다. 또한 이 병자가 정말 나았을까 하고 의심을 갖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가 고친 사람에 대해서 절대로 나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오늘 이 맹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아마 예수님께서는 이 맹인에게 한 번에 고치지 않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그 맹인에게 시력에 문제가 있는 것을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그 맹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이나이다 하거늘. 맹인을 눈을 떠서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사람들이 제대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다니는 것으로 그는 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맹인의 눈을 떠서 보았긴 보았지만은 제대로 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왜 한 번에 이 맹인을 고치지 못하셨을까요? 예수님이 그날 컨디션이 안 좋으셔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일까요? 예수님은 이 기적을 통해서 무엇인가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맹인을 두 번에 나누어서 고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바로 앞에 보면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적을 경험하고도 여전히 그들이 깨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또한 꾸짖는 모습이 있으십니다. 마가복음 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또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직도 깨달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달지 못했던 것입니다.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해 보시면은 칠병 이야기가, 이야기가 나옵니다.
보리떡 두 개와 물고기 일곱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병이어 사건을 말씀하신 것을 통해서 벌써 그들은 오병이어 사건을 경험했고 또 다시 칠병이어 사건을 경험한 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사건들만 보았지 예수님이 말씀하신 온전한 뜻을 깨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누룩은 신약 성경에서 악한 가르침이나 위선으로 자주 사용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헤롯에 의해서 그들의 가르침과 그들의 위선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많은 기적을 행함을 직접 눈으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온전히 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들이 눈이 온전히 떠지기를 예수님께서는 꾸짖으셨습니다. 눈을 뜨고 있으면서도 온전히 보지 못하는 이 맹인과 같은 모습을 제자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뒤에 이어져 나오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팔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누구냐고 묻습니다. 제자들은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입니다, 엘리야입니다, 선지자 중에 한 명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라고 예수님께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번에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이 질문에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눈이 떠져 있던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 역시 그는 거기까지밖에 보지 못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지 알고 있었지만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고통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십자가 사건을 이야기했을 때에, 부활 사건을 이야기했을 때에 베드로는 오히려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그렇게 말하면은 있는데, 그런 무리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라고 예수님을 꾸짖기까지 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눈이 온전히 다 떠졌기, 떠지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께 그런 대답을 합니다. 아직 사람들이 나무로 보이는 것 같이 맹인의 모습과 같은 수준이었습니다. 그가 생각했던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오신 것입니다. 바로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할 것을 그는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께서는 꾸짖으십니다. 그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것으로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베드로 역시 눈을 떴다고 생각했지만은 그 역시 제대로 뜨지 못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온전히 눈뜨기를 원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예수님을 부르심을 받아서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의 기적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잘 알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어떤 삶인 것인지 제대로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이 기적을 경험한 맹인의 눈을 뜨게 되었지만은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 같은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은 나의 구주십니다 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우리는 매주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예수님을 그냥 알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삶에서 주권자로 인정하는 삶을 살고 계시나요? 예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는 삶을 살고 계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원합니다. 예수님은 복을 주시는 분으로, 나를 치료해 주시는 분으로, 나를 이 고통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는 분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또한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에 무엇을 얻고자 하는 삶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삶이어야 합니다. 맹인의 눈을 떴을 때에 나무 같은 것들을 걸어다니는 것을 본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확실히 눈을 떠서 하나님의 그 뜻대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처럼 느끼기도 하고 어떨 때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 않는 것처럼 느끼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다가도 어떨 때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눈을 온전히 뜨지 못했기 때문에 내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싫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온전히 뜨지 못한 이 맹인과 같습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두 번째 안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우리가 온전히 눈뜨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다시 맹인의 눈에 안수하시고 맹인을 온전히 볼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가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다시 안수하셨을 때에 그의 눈은 밝아졌습니다. 그가 주목하여 보았을 때 밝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의 눈에 초점이 안 맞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무와 같이 보였던 것입니다. 초점을 맞추었을 때에 그는 이제서야 제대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눈이 초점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보아야 할 것을, 집중해 봐야 할 것을 우리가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초점을 맞출 때에 우리는 우리가 봐야 할 것을 또렷이 볼 것입니다. 우리의 초점이 나에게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앞에 있는 죽어가는 그 영혼들을 보아야 할 것이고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그 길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의 가족, 나의 자녀, 나의 건강, 나의 재정, 나의 직장 등 나의 인간관계, 오로지 나 자신 문제만 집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시선이 오직 우리 하나님 나라를 향해 있어야 하고 또한 내 옆에 죽어가는 그 영혼들에게 그 시선이 집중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의 눈을 온전히 떠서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런 변화가 나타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안수하실 때에 가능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몸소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승천하심을 목격했습니다. 성령님의 강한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그때서야 그들의 눈은 떠졌습니다. 그들이 이제 무엇을 보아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고 그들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눈이 온전히 떠지기를 간구하십시오. 하나님께 간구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눈을 뜨게끔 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영적인 눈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 한 영혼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문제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역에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눈이 떠지면은 그만큼 행복한 것이 없습니다. 저도 이 사역의 길을 가기 전에는 목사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힘들구나, 고되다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새벽 예배를 드리시고 성도들을 만나 심방하시고 삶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개인적인 삶은 없고 함께 성도들과 하는 삶이었습니다. 옆에서 볼 때에 그 삶이 너무나 힘들겠다, 나는 저 길을 절대 못할 것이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사역의 길을 또 걷고 하다 보니까는 내가 보았던 그 길은 정말 다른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었고 행복한 길이었고, 물론 때로는 육체적인 힘듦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채우시는 그 은혜로 살아가는 그 삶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눈을 뜨고 예수께서 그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고서 생각을 할 때는 너무나 고되고 힘든 길이라 생각하겠지만은 우리가 정말 그 길을 걸어갈 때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온전히 기쁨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길은 행복의 길입니다. 그 길은 기쁨의 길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두 번째 눈을 뜨는 경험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는 우리 모든 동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